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황소담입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빼고 싶어하는 살 중에 하나인 저고리살 운동 한번 해볼 거예요. 첫 번째 할 운동은 사이드 푸시업이라는 운동이고요. 뒤에 있는 팔 뒤쪽 삼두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저와 함께 운동 한번 해보실게요. 제일 먼저 매트 끝선에 몸을 일직선으로 맞춰주시고 매트에 가깝게 있는 팔을 위에 있는 어깨를 잡아주시고 위에 있는 팔을 매트 밑에 가볍게 지지해주세요. 숨을 코로 들여 마시고 후 입으로 내쉴 때 손바닥을 매트 쪽으로 눌러내면서 팔 뒤쪽의 근육을 꽉 눌러주시면서 천천히 마시는 숨에 되돌아올 거예요. 이때 주의할 사항은 일어났을 때 너무나 힘드신 분들은 양쪽 팔로 다 이용을 해서 지탱을 해주셔도 되고요. 천천히 내려오시는 게 근육에 더 자극이 됩니다. 너무 빨리 내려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양쪽 각각 3세트씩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 할 동작은 숄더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저처럼 양쪽 손을 따봉 포지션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빨래 짜듯이 하나, 둘, 셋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움직일 때 몸이 함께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내 몸 안에 이쑤시개가 있다고 상상해 주시면서 최대한 팔만 비틀어서 후 운동해 주시면 되세요. 양쪽 각각 3세트 해보실게요.
네, 이번에 할 세 번째 동작은요. 1kg짜리 아령으로 함께 하는 운동이고요. 시팅 트라이셉스라는 운동입니다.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 주신 다음 팔을 기역자로 만들어서 팔꿈치까지 내 몸의 옆구리 선에 맞추어서 딱 붙여주시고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는 숨에 쭉 팔꿈치를 펴주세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팔꿈치만 접었다가 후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펴줄 거예요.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양쪽으로 각각 3세트씩 운동해 주실게요.
네, 저와 함께 할 운동 마지막 남았는데요. 4포인트 푸시업이라는 운동이고요. 네, 팔 뒤쪽에 있는 삼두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이고요. 자, 매트에 아기가 기어가듯이 네발기기 자세를 준비해 주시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만 살짝 접었다가 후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손바닥을 매트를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운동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려갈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운동 한번 해보실게요. 각각 3세트씩 해주시면 되세요.